니? 전 잘못한 일 하나도 없는데 왜 제가 벌을 받아야 해요? 학교에서 애들 때린 일이 잘못이 아니면 뭐니? 나쁜 애들이 장애인 친구 괴롭히길래 구해주려면 어쩔 수 없었다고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함부로 주먹질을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구경만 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구경만 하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야. 주변 어른들한테 도움을 청한다던가 아님 얼른 선생님께 말씀드려서 해결을 했어야지. 경찰에 신고하는 방법도 있었고. 뭐가 그렇게 복잡해요? 전, 전 그냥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위험에서 구해주고 싶었을 뿐이라고요. 하, 엄마 말 잘 들어, 수명아. 힘이라는 건 가장 마지막 순간에 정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만 써야 하는 거야. 다른 방법이 없을 때 사용하는 마지막 수단이라고. 엄마. 무작정 주먹부터 휘두르는 건 무책임한 일이야. 너한테 맞은 애들이 장애인 친구한테 복수할 수도 있고, 우리 수명이 딴에는 정의를 위해 주먹을 휘둘렀겠지만 다른 사람 눈에는 정의롭지 못한 일로 보일 수도 있거든. 그러니 오늘은 벌 받으면서 충분히 반성해. 이게 다 널 위한 꾸지람이란다, 아들. 그날 밤.
수명이는?
벌 받다 지쳤는지 자요. 누구 닮아서 저렇게 말썽쟁이인지.
당신 마음도 이해는 해. 부모로서 당연히 훈계를 해야 하는 일이었으니까. 하지만 솔직히 난 우리 아들이 잘했다고 생각해. 장애인 친구 구하려고 그랬다잖아.
제가 그걸 몰라서 이러는 게 아니잖아요. 위험에 처한 친구를 위해 나설 줄 아는 용기가 너무 기특하더라고요. 그치만
쉽게 주먹부터 꺼내드는 습관 생겼다가는 잘못된 길로 엇나갈까봐 걱정인 거지?
당신도 똑같은 걱정인가 보네요.
나도 부모 마음이기는 당신이랑 마찬가지니까. 암튼 엇나가지 않도록 앞으로 잘 가르쳐 봅시다. 그리고 오늘 엄마한테 꾸지람 받았으니까 아빠로서 아들 마음 한번 풀어주려고 하는데.
무슨 좋은 방법이라도 있어요?
우리 아들 바다 좋아하잖아. 이번 주말에 속초 데려가 주자. 슬슬 날씨가 더워져서 해수욕하기는 딱이야.
으이그, 아무튼 아들 바보라니까는.
며칠 뒤. 우와, 바다다!
그렇게 기분이 좋니?
네, 좋아요. 엄청 좋아서 날아갈 것 같아요.
아들이 좋아하니까 아빠도 기쁘네. 암튼 엄마랑 잠깐 놀고 있으렴. 아빠는 파라솔 빌려올게.
네, 아빠. 올 때 아이스크림도 사다 주세요.
알았어. 왕큰 아이스크림 사올 테니까 바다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도 꼭 하렴. 바로 물에 들어가면 위험해.
어머, 쟤 좀 봐. 아버지 말씀하시는데 그냥 막 바다로 들어가 버리네.
허허, 오죽 신났으면 저러겠어. 얼른 다녀올게. 아들 잘 보고 있어. 물에 너무 깊게 들어가게 하지 말고.
잠시 후. 아들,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렴. 그러다 큰일 나. 괜찮아요. 저 수영 잘해요. 보세요. 물개 같죠? 녀석, 물놀이가 그렇게 재밌을까? 어? 수명아, 왜 그래? 무슨 일 있니? 수명아! 아들! <laughs> 엄마, 발이 안 닿아요. 저 좀 살려주... <coughs> 아이고, 수명아, 수명아! 여기 사람이 물에 빠졌어요. 살려주세요. 제 아들이 물에 빠졌어요. 제발 아무도 없어요. 제 아들 좀 꺼내주세요, 제발. <laughs> 엄마, 저 좀 살려주세요. 수명아, 엄마라도 들어갈게. 조금만 기다려.
아, 아. 잠시만요, 여사님. 일단 진정하시고 여기서 기다리세요.
제 아들이 물에 빠졌다고요. 제 아들이.
여사님께서 들어가셔봤자 아드님이랑 같이 위험해지는 수가 있습니다. 저 경찰이니까 일단 안심하시고요. 제가 꼭 아드님을 구해서 나올 테니까 여사님은 일일구에 신고 전화부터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려요, 경찰 아저씨. 그날 밤.
정신이 좀 드니, 아들?
네. 근데 저 어떻게 된 거예요? 저 왜 병원에 있어요? 너 물에 빠져서 큰일 날 뻔했어. 제가요? 근데 어떻게 나왔어요? 엄마랑 아빠 둘 다 수영 못하잖아요. 어떤 경찰 아저씨께서 나타나셔서 널 구해주셨단다. 그분 아니었으면 생각만 해도 아이고.
경찰 아저씨요?
그분 이름이 뭐라고 그랬지, 여보?
김철수 경위님이라고 했어요.
맞다 그랬지? 암튼 김철수 경위님이 우리 아들 생명의 은인이란다.
그랬구나. 근데 그 경찰 아저씨는 어디 계세요? 너 물에서 꺼내주신 다음에 일일구 구급대원한테 넘겨주시고는 어디론가 사라지셨어. 그분 찾아주세요. 살려주셔서 고맙다는 인사를 꼭 하고 싶어서요. 그러고 보니 엄마도 감사 인사를 못 드렸네. 엄마도 너무 경황이 없었거든.
공무원이니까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찾아서 우리 같이 꼭 인사드리러 갑시다.
며칠 뒤. 저 구해주신 경찰 아저씨 찾았어요?
그게 아무래도 만나 뵙기는 어려울 것 같아. 그 경찰 아저씨 이름이 너무 흔한 이름이잖니. 속초 지역에 김철수라는 이름을 가진 경찰이 무려 다섯 분씩이나 근무하고 계신다더라.
그럼 직접 만나서라도 찾아주세요. 엄마는 경찰 아저씨 얼굴 기억할 거잖아요.
안 그래도 방금 네 엄마한테 전화 왔었어. 마지막 다섯 번째 경찰 아저씨까지 다 만나봤는데 다섯 분 다 엄마가 기억하는 은인은 아니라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고맙다는 인사는 영원히 못해요?
음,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감사 인사는 꼭 말로만 해야 하는 게 아니야. 우리 수명이가 올바른 어른으로 자라는 것도 생명의 은인에게 보답하는 길이 될 수 있단다.
정말 진짜로요?
당연하지. 우리 수명이가 얼마나 멋진 어른으로 성장했는지는 하늘이 알아서 잘 전달해 주실 거야.
네. 그럼 저 멋진 어른이 될게요. 그 경찰 아저씨처럼 훌륭한 경찰이 될래요. 그래도 괜찮죠?
아버지야 당연히 찬성이지. 대신 약속 하나만 해주렴. 생명의 은인 덕분에 꿈이 생긴 셈이니까 앞으로 정말 최선을 다해 도전하겠다고.
응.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할게요.
구 년 뒤. 독서실에서 지금 돌아오니? 공부도 좋지만 잠도 푹 자가면서 하렴.
수능시험 앞으로 반년도 안 남았잖아요. 오늘 하루 푹 쉬다가 수능 망쳐서 후회하기 싫어요. 경찰대학교 들어가려면 성적 많이 올려야 하고요. 대신 걱정하는 마음만 감사하게 받을게요, 어머니.
어머니?
저도 이제 열아홉인데 언제까지 엄마 아빠 할 순 없으니까요. 맞다! 수학학원 하나만 더 보내주세요. 제가 수학이 조금 약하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해줄게. 엄마가 우리 아들 사랑하고 응원하는 거 알지?
당연히 알죠. 저도 사랑해요, 어머니. 그럼 전 이만 들어가서 공부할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당신 지금 울어?
어떻게 눈물이 안 나겠어요. 말썽쟁이가 저렇게 의젓하게 자랐는데 당신도 눈에 눈물이 한가득 찼으면서.
이게 다 김철수 경위님 덕분이지 뭐. 그래서 말인데 당신 혹시...
거의 십 년째 찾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하긴 이젠 시간도 너무 많이 흘러버렸고 더 찾아다니는 건 아무래도 무리라고 생각해. 대신 우리도 평생 감사하는 마음으로 삽시다.
당연하죠. 경위님은 우리 아들 생명의 은인일 뿐만이 아니라 삶의 길잡이이기도 하시니까. 몇 달 뒤.
어머니, 아버지! 저 됐어요. 경찰대학교에 합격했다고요.
어머나, 그게 정말이니? 잘 됐다. 너무너무 잘 됐어, 정말.
당신은 뭘 새삼 놀라고 그래? 아버진 우리 아들이 해내리라고 믿었다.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고 체력시험도 준비했는데 우리 아들이 합격 안 하면 대체 누가 합격하겠어? 아,
으이그, 괜히 의연한 척 하기는. 결국엔 나처럼 눈물 쏟아낼 거면서.
에이, 아직 감동받으시기는 일러요.
왜? 무슨 좋은 일이 또 있니?
그냥 합격이 아니라 수석 합격이거든요.
수석 합격? 우리 아들이 일 등으로 경찰대학교에 들어갔다고?
아이고, 장하다, 우리 아들. 눈물 그만 흘리시고 이리 좀 와보세요. 살아가는 어머니 아버지 한 번씩 안아드릴게요.
그래, 나도 사랑하는 우리 아들 한번 안아보자. 아이고.
우리끼리 이럴 게 아니라 친척들 모아서 잔치라도 열자고 여보. 말썽쟁이 수명이가 떡하니 경찰대 수석으로 합격했는데 이 정도면 가문 전체의 영광이잖아.
친척들한테 아들 자랑하고 싶은 건 아니고요.
당연히 자랑해야지. 아버지. 왜 잔치 열기 싫으니? 왜 갑자기 진지해져서는?
그게 아니라 울다가 웃으시면 엉덩이에 털납니다.
<laughs> 인성 넉살은 여전하구만 아주. 아무튼 기분 최고로 좋다. 내 생애 가장 행복한 날이야.
몇 년 후.
그래, 자네가 우리 파출소에 발령받은 신입인가? 경찰대학교 출신이라고? 네, 신고합니다. 경위 차수명은. 군기가 바짝 들었구먼. 반갑네. 나 파출소장 김철수 경감이야. 어? 성함이 김자, 철자, 숫자 되신다고요? 방금 들어놓고 또 뭘 묻고 그러나. 저, 그게, 그럼 혹시 젊으셨을 적에 속초에서 근무하신 적 있으신가요? 경찰 임관 이후로 서울 경기 지역에서만 근무했네만. 그건 갑자기 왜 물어보나? 정말 속초에서 근무하신 적이 없으신 거죠? 없네. 대답이 되었는가? 어, 그, 네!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허허, 긴장 풀고 민중의 지팡이로서 최선을 다해주길 바라네. 그렇게 해준다면야 나도 그닥 나쁜 상사는 아닐걸세. 그럼 이만 수고하시게. 네, 충성! 우와, 엄청 깐깐하신 분이네. 우리 파출소장님.
몇 달 뒤.
이봐 차수명경이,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 설명을 좀 해보시게. 네, 소장님. 그게 실은 순찰 중에 한 취객이 폐지 줍는 할머니에게 행패를 부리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조치했지?
행패 부리는 취객을 즉시 연행한 뒤 조서 작성 후 훈방 조치했습니다. 내가 들었던 그대로가 맞나 보군. 규정에 따른 적절한 조치였다고 생각하면 규정이 먼저인가 국민이 먼저인가? 예? 취객을 연행하기 전에 배지 줍는 할머니를 먼저 보호했어야지. 가해자를 연행하는 일이 피해자를 보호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음. 가해자가 피해자의 얼굴을 알잖아. 자네 때문에 연행되어서 조서까지 쓴 가해자가 앙심을 품고 피해자에게 보복이라도 하면 어쩔 텐가? 아, 거기까지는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였다면 현장에서는 가해자 취객의 인적사항만 먼저 받아두었을 걸세. 또한 그 자리에서는 피해자 할머니를 무사 귀가시킨 뒤에 가해자가 피해자의 거주지 등 신상 정보를 알고 있는지를 파악했을 걸세. 그런 다음에는요? 가해자가 피해자의 신상에 대해 모른다면 그때 가서 가해자를 소환해 주의를 주었겠지. 만약 신상에 대해 알고 있다면 피해자에게 위해가 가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았을 테고. 이제 자네의 잘못을 좀 알겠는가? 네, 죄송합니다. 앞으로 주의하겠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써 몇 번째인 줄 아나? 주의하겠다는 말로 넘어가는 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정의감에 넘치는 것도 좋지만 정의감보다 국민을 우선시해야 한다는 걸 알아두게. 내 선에서 하는 마지막 경고일세.
몇 달 뒤.
소장님한테 또 한 소리 들었다면서? 아, 다 제가 부족한 탓이죠 뭐. 생명의 은인처럼 훌륭한 경찰이 되고 싶은데 전 아직 사고뭉치 어릴 적 그대로인가 봐요. 매번 실수만 저지르면서 다니고. 생명의 은인? 그런 게 있어요. 사람 싱겁기는. 암튼 너무 상심해 있지는 마. 이런 실수 저런 실수하면서 진짜 경찰 되는 거니까. 나도 초임 땐 어리버리했었던 적 많았고 소장님도 초임 땐 실수 많았다더라. 소장님은 시작부터 완벽했을 것 같은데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은 없다니까 자꾸 그러네. 기운 좀 내. 이러다 소장님한테 또 한 소리 들을라. 민중의 지팡이가 축 늘어져 있을 여유가 어디 있냐면서. 그래야죠. 얼른 떨치고 일어나야죠. 맞다. 선배 이번 주말 비번이잖아요. 저도 비번인데 같이 속초 안 가실래요?
속초? 힘들 때마다 찾아가서 마음을 추스르는 바닷가가 있거든요. 아소라, 바다는 연인이랑 가는 거지. 어차피 선배도 솔로잖아요. 저도 솔로고. 뭐 그래, 같이 가는 걸로 하자. 후배 마음 달래주는 것도 선배 역할이니까는.
며칠 뒤.
어때? 바닷바람 쐬니까 마음이 좀 개운해져? 네. 위로가 많이 되네요. 제가 왜 경찰이 되고 싶었는지 처음 꿈꾸게 되던 날의 각오도 다시금 떠오르고요.
<laughs> 사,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이게 무슨 소리지? 저쪽이에요, 선배. 젊은 여성분께서 물에 떠내려가고 계세요. 안 되겠다. 제가 들어갈 테니까 일일구에 신고 좀 해주세요. 같이 들어가. 혼자는 위험해. 위험하니까 선배라도 여기 지키고 계셔야 해요. 둘이 같이 들어갔다가 한꺼번에 휩쓸려버리면 다음 대응책을 준비할 사람이 없다고요. 정말 괜찮겠어? 어릴 적 저를 구해주셨던 경찰 아저씨도 지금 저 같은 심정 아니었을까요? 솔직히 무섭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난 내 몸의 안위보다는 국민의 생명을 우선시해야 되는 민중의 지팡이 경찰이니까. 그럼 뒷일을 부탁드립니다, 선배.
그날 밤. 여기가 어딘가요?
병원 응급실입니다. 전 경찰이니까 안심하셔도 되고요.
아, 제가 바다에 빠졌었죠? 그럼 절 구해주셨던 남자분이...
네, 저 맞습니다. 빨리 발견되셔서 다행이에요.
감사합니다. 제 생명의 은인이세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뭐.
친구들은요? 걔들도 많이 놀랐을 텐데.
친구분들은 파출소에서 사건 경위서 작성하고 있어요. 어쨌거나 익수사고가 발생했으니까 행정적인 서류 정리는 해둬야 하니까요. 부모님 쪽은 병원에서 연락했으니까 곧 도착하실 겁니다. 아, 아, 김연희 환자 찾아왔습니다. 김연희요, 김연희! 서울에서 여행 온 여자인데.
저분이 저희 아버지세요. 대신 좀 불러주실래요? 제가 아직 기운이 없어서.
그럴게요. 김연희 환자분 이쪽에 있습니다, 아버님. 아이고, 연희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 자네가 여긴 어쩐 일인가? 파출소장님? 소장님은 여기 어떻게...
두 분이 아는 사이세요, 아버지?
어, 어. 우리 파출소 신입 경찰관. 근데 넌 어떻게 차수면경이랑 같이...
물에 빠진 절 구해주셨거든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소장님. 땡땡이가 아니라 비번 날에 바람 쐬러 왔다가 우연히... 얘긴 나중에 하기로 합세. 우리 딸 다친 데는 없니?
그냥 좀 지친 거 말고는 괜찮아요.
다행이다, 다행이야. 병원 전화 받고 얼마나 놀랐는지.
잠시 후.
따님은요? 잠들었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저도 제 생명의 은혜를 이렇게라도 갚는 거니까요. 절 살려주신 경찰 선배님께서 직접 보셨다면 더 좋았겠지만요. 저도 여기 속초에서 물에 빠져 죽을 뻔했었거든요. 그랬구만. 거참 묘한 인연일세. 나도 이 동네에서 꼬마아이 하나를 구한 적이 있거든. 꼬마를 구하셨다고요? 신입 시절에 선배한테 대판 깨지고 울적한 마음 추스를 겸 혼자 여행을 와 있는데 꼬마아이가 물에 빠져 있더라고. 어머니가 급한 마음에 물에 뛰어들려길래 내가 나서서 대신 아이를 구해줬지 뭐. 어? 저 그럼 혹시 이 사진 좀 봐주실래요? 저 어릴 때 찍은 가족 사진인데요. 그때 물에 뛰어들려고 했다던 어머니가 혹시... 맞네. 사진 속 여사님이 확실해. 그럼 자네가... 네, 맞습니다. 선배님께서 살려주신 꼬마아이가 바로 저였어요. 생명의 은인을 얼마나 많이 찾아다녔는데요. 그래서 내 이름에 관심을 가졌던 거구만. 말했다시피 이름으로는 찾을 수 없었을 거야. 워낙 흔한 이름인데다 근무지도 아닌 여행 왔다가 있었던 일이니까. 그래도 이렇게 만나뵙게 되어서 다행입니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찰 아저씨. 그리고 존경합니다, 선배님. 선배님 덕분에 말썽쟁이가 경찰이 될 수 있었어요.
어, 어, 그렇게 말해주니 고맙네. 내 딸을 살려줘 감사하고 아무래도 우린 하늘이 맺어준 은인인가 보구먼.
그러게요. 서로가 서로에게 생명의 은인인 인연이니까요. 이후 전 은인의 따님과 결혼해 부부가 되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생명의 은인인 가족이 탄생한 거죠. 결혼식을 올리던 날, 저는 장인어른께 절 대신 거소경례를 올렸습니다. 모범적인 경찰관이자 좋은 남편이 되겠다는 약속과 함께.